아, 카사딘 텔.
우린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육체 감옥에
가자! 쓰레쉬 성대모사 뭐 어떡해요? 침대 밑이. 아, 안돼, 안돼, 안돼. 그 개념을 아예 모르겠어, 쓰레쉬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목소리 그 톤의 개념을 아예 모르겠어.
고통에 찬 소리가
이건 따라할 수 있겠다. 하... 개똑같지?
누구의 영혼을 잡아채줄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영혼을 본 적 있나?
와, 진짜 쓰레쉬 성우 진짜 부럽다.
보게 해줄까?
진짜 내가 쓰레쉬 성우까지 하면 누가 쓰레쉬고 누가 그건지 모를 거 아니야. 이거 소리 다 꺼놓고, 롤게임 소리 다 꺼놓고 내가 쓰레쉬 걸어가면서 침대 밑으로 데려가기 좋은 놈이군 막 이러면서 막 하는 건 딱 하는 거 아니야. 라면 좋아해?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막 이러면서 개멋있겠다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녀석 텔.
내가 미쳤다고. 그렇긴 해.
아, 카사딘 텔 계속 생각해야겠다. 카사딘 텔도 계속 생각해야, 케이틀린 나미여가지고 라인전도 엄청 힘들 것 같고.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아, 나미가 진짜 좋은 챔프거든요. 제가 이거 나미, 아, 쓰레쉬에도 나미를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내가 있어서
너무 좋아가지고. 뭐야 이거.
불쌍한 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벽불 안 하거든요? 나도 킬딸 줄 알거든요? 이거 냅두면 되죠? 아니, 집 안 가야지.
고통에 찬 소리가 듣기 좋고.
일단 시작은 좋네요. 왜 저기서 대기 탔을까? 그리고 나미가 왜 E를 찍었을까? W 찍었으면 개이득인데. W가 진짜 개이득인데 Q도 개이득인데 왜 하필 E를 찍었을까? 하필 최악의 스킬인 E를 찍어가지고 나미가 이건 이길 수밖에 없었죠.
고매에도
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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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다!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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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야야야야야! 야, 영화 영화 영화! 야, 영화 찍었다! 야, 봤냐 센스 이것들아! 야! 야, 봤냐 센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개쩔었다! 야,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센스 봤냐 이것들아! 야, 이것이 바로 순간 센스랑, 야, 안돼 안돼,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리야, 이거 리브 빼, 이거 리브 전면 뺐어. 아, 개센스였다. 아, 개센스였다. 개이득이다, 그래도. 캐틀, 로스펠. 아, 쓰레쉬 교보님께서. 아, 이거 너무 재밌게 봤다고. 별풍선 10개 선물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들아. 센스 지렸냐. 야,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지.
영혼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아, 이거. 노챗, 나 알아요. 그분. 녹화하고 있지. 녹화. 딱 하고 있지. 아, 이거 편집 또 잘해놓으면. 이것도 제 노예 있거든요. 쓰레팟 걔한테 뭐 이거 편집 겁나 멋있게 해달라고 딱 해주면 딱 했거든요. 아, 진짜 이거 개쩐다, 이거. 아, 죄송합니다. 너무 자부심 부리는 것 같네요. 여기거든요. 랜턴 해주시고. 피 다 뺐거든요. 이러면 개 이득이 있거든요. 저 악어님이랑 친하냐? 아니요? 악어님, 저는 악어님 좀 팬인데, 네, 이렇게 연락은 안 해요. 아마. 그리고 타비제 얘기하지 마, 이 새끼야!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아, 너무 목소리 질렀더니 이거 트림 나오네. 빼려고. 왠지 뭔가가 리븐이 아까 아래쪽으로 내려온 걸 봤거든요. 무섭지, 무섭지. <laughs> 안녕.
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
오케이, 이 뺐다, 게이드. 일단 인선마로 하고.
내가 미쳤다고. 그렇게
나도 미드 가야지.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영혼이 대체 무슨
아, 라인전을 확 터트려버리고 싶은데, 그게 좀 힘드네.
라인전을 완전 터트려버리고 싶은데
잔소리가 듣기 좋아.
이러면 욕먹으면 되는데 이거 둘 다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매니저한테, 아니 그거 녹화 편집해주는 애한테 좀 얘기해야겠다. 이거 편집 어떻게 좀 해달라고 이쁘게. 못 그랬거든요? 끌 마음도 없어가지고 괜찮아. 일단 카사딘 테리 한 7, 아니 난 6분 40초 정도 했었으니까 기억이 잘 안 나 사실. 그때쯤인 것 같고요. 편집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런가? 일단은 내가 한번 보고, 내가 근데 진짜 너무 목소리를 아까 너무 흥분하면서 얘기해가지고 사람들이 보는 입장에서 좀 또라이로 보지 않을까? 막 그 녹화 편집에서 막 겁나 잘하는 이미지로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에이, 블루 먹는다. 매드무비요? 어? 매드무비 찍었냐고? 찍었다는 건 뭐야?
함께하게 될 거야.
아, 게임 집중이 안 된다. 리신이 안 보여가지고. 근데
영혼이
리신 왔나보다. 리신 왔나보다. 리신 왔나보다. 리신 왔나보다. 리신 왔나보다. 리신은 우리 정글인데 생각해보니까 리븐 왔나보다. 리븐.
육체 감옥에
그랬거든요? 겹치지마! 카사딘 온다! 카사딘 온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4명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불쌍한 길 잃은 영혼들.
어디 갔지, 리븐? 용인가? 야, 어디 갔지? 리븐 이거 먹고 뺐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고뇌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오!
감옥에
내 거라고! 오케이, 집 가자.
우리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불쌍한
아, 이거 뽑으려면은 한 30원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침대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
아, 이거 bottom을. 누나 나미 사고 싶으세요?
내가 미쳤다고.
아, 내가 그거 선물 못 해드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의 영혼을 잡아쳐줄까?
자! 둘이서 먹는, 아, 직스 블루 있지요? 이거 먹으면 개이득이거든요? 진짜? 와, 그리고 리신도 백업 좋았고, 저걸 살았네.
빠져나갈 구멍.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남이 무빙했다, 저거.
고통의 찬송이 듣기죠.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뭐 맞으면, 뭐 맞은 거야?
적 더블 킬.
내가 미쳤다.
아, 무리했다. 죄송.
그렇긴 해.
아, 이건 내가 생각이 너무 좁았다. 일단 지금 카사딘 텔, 아, 카사딘 텔을 생각을 못했네, 내가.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일단 블루는 케이틀린한테 옮겨줬고, 지금 성장률 한번 지금 루시안이랑 일단 케이틀린이 좀 비슷하긴 한데, 지금 케이틀린 집 가면은 지금 케이틀린이 템 더 잘 나오고, 그리고 지금 나미는 좀 아래쪽으로 오고 있으니까 저 나미를 좀 끊어보고,
고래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아, 무빙 좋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무빙을 좀 뻔하게 그랩했다, 근데 이번 건. 아, 아쉽다.
불쌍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미 여기 있어.
일단 궁 찍었고요.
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
일단 bottom 먼저 밀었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옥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통의 찬소리가 듣기 좋군.
뺍시다.
우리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가자. 아, 용이 언니지?
누구의 영혼을 잡아채줄까?
아, 매원 룰루가님이, 뭐야, 매원? 아니, 매원이면은, 매원고 학생인데? 아마 1707. 아, 매원고 가고 싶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매원 룰루가님 별풍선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게 잘 받을게요. 아, 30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어서 가자.
저기요?
고통의 찬소리가 듣기 좋군.
네, 저 매원고등학교 학생이에요. 저 지금은 졸업했지만 매원고등학교였어요.
누구의 영혼을 잡아채줄까?
수원에 매원고등학교 있거든요. 네, 거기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사와가지고 지금은 다른 데 있죠?
고뇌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아, 매원고 존나 재밌는데. 미친놈도 많아요, 진짜 거기도. 무슨 그 점심시간에 그 한 명을 지적을 해요, 왕이. 그러면은 그 왕이 한 명을 딱 지목하면은 그 녀석은 죽는 거야, 오늘. 밟히고 옷 벗기고. 아니, 재미로, 아무 이유 없어, 그냥 재미로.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신고하거나 욕하는 애가 한 명도 없어. 다 웃어, 막. <laughs> 헤헤헤헤 이러면서. 나 근데 거기서 멀리서 지켜봤지, 그 녀석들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 옷 벗겨요. 아, 너 재미로, 재미로. 근데 여자애들 다 있는데 여자애들도 깔깔깔 웃으면서 본다? 아, 여자를 왜 이렇게 미친 또라이 아니야, 저거.
육체는 감옥에
아청, 그거 여성보호법, 아청법 그거 걸려요.
아, 이거 게임해야지. 아, 쏘리. 네, 카사딘 봐. 카사딘 이거 죽었다. 루시안 죽었다, 저거. 카사딘 이거 케이틀린 궁이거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저렇게까지 살려준다니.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아, 매원 룰루가니 별풍선 또 감사합니다. 아, 매원 룰루가니 별풍선 오늘 70개 정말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매원구 학생이면은 나보다 동생이란 거네? 야, 고맙다. 잘 받을게. 아, 이거 아오가 형님한테 이거 별풍선 쏴주네. 감동이네. 고맙다. 잘 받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가!
학살 중입니다.
아, 타이밍 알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룰루가 또 별풍선 20개 고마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받을게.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오늘 그럼 90개 쏴준 거죠? 룰루가시가. 고마워. 잘 받을게. 진짜 고마워. 잘 받을게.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아, 언제 또 매운 거로 가야지. 아, 매운 거 또 놀러 가야지. 학생 돈 뜯었다고요? 아니죠. 저 학생이 나이 기부를 한 거죠, 누나. 막, 크리스마스 때 보면은 불우이웃 돕기 같은 거 막, 이렇게 막, 산타클로스 위장하고 막 벨 들고 막, 또, 오호 하시는 그 지하철역에 계시는 분들, 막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한 번씩. 그런 분들 중에 한 명이 저라 생각하고 주신 거예요. 에휴, 이러면서.
어서 가자.
아, 룰루, 아이고, 루시안 너무 죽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미쳤다고. 그렇긴 해.
어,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오케이. 아, 미안하네. 루시안 궁 빼, 아, 이거 리신 궁 빼버렸네, 이거. 괜히 들어갔다. 이제 날아가면 안 맞죠? 오케이. 아, 카사딘 마구마구 지렸고요. 이게 왜 끌려가는 거지? 야마!
누구의 영혼을 잡아채줄까?
와, 리신 페이크 쩔었다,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있는 것도 아닌데 이거 어떻게 걸어? 이거 안 오지? 어떻게 하는 거 안 오냐?
너 따위는 문제되지 않는다. 몇 번이든 처치해주마.
너 따위는 문제되지 않는다. 몇 번이건 처치해주마. 아, 루시안 목소리 가지고 싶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굵게 하지? 나 지금 루시안 목소리 살짝 될 것 같아. 너 따위. 아이, 몰라. 안 해. 죄송합니다. 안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왜? 왜?
승리!
저 쓰레쉬 할 때는 스마트키 하나도 안 써요. 근데 왜? 왜 서렌하지, 쟤네? 저거 이유 없는 서렌인데? 와, 나 나 한 번도 안 죽었구나. 오니? 아, 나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신기해가지고, 진짜로. 10death, 아, 10, 아, 10, 10어시스트, 10어시스트 했고요. Kill, 8kill 했고요. 리신이. 그리고 챔피언을 강한 피해는 직스가 1위고요. 뭐야, 이거 다 비슷하네. 이거 내 그래프 같지 않아? 그 챌린저 간 그 그래프. 그거 막 처음에는 플래티넘 5에서 시작하고, 아, 1에서 시작하고, 다이아 1, 다이아 1, 챌린저, 지금 다이아 1. 크. 다이아 1, 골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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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변동이 일어나는 건 아니겠지? 아래처럼? 아니, 다행이다.